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영다육입니다. 새로 들인 아이들 분갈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 야곱세니 금 있죠? 야곱세니 금은 제가 키우고 있는 곳에다가 합식을 해주려고 데리고 온 건데 그 화분이 조금 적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또 별도로 분갈이 해줬어요. 요 화분은 원목 필통인데요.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화분으로 쓰고 있답니다. 이것도 시들어서 물은 줬어요. 아이들이 조금 물고파 해서 분갈해서 물은 주었답니다. 여기는 볼켄시 금인데요. 볼켄시 금도 이렇게 토분에다가 분갈이 해줬어요. 조금 물마름이 빠른 토분에다가 분갈이 해줬답니다. 아무래도 작년에 데리고 온 아이들이 제가 좀 물을 좀 많이 준 것 같아서 줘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조금 토분에다가 한번 분갈이 해줘 봤답니다. 여기는 미니 누벨라랍니다. 미니 누벨라는 이런 파란빛 나는 꽃 화분에다가 해줬어요.
여기는 마른 힐이랍니다. 마른 힐은 좀 나이가 적어서 조금 적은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줬어요. 어떻게 화분하고 조금 색감이 매치가 되나요? 여기는 멕시코 자이언트 교배종인데요. 이거는 약간 분홍빛 꽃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줬답니다. 조금 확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